안녕하세요. 보험금 판례방입니다. 중등도의 우울병 에피소드 및 심신상실로 인한 입원 필요 소견을 받은 이후 목을 매어 자살하였다면 유서가 없고 신변을 정리한 흔적이 없다면 자살사망보험금은 부책인지 여부에 대하여 서울중앙지법 2013가합 547408 토대로 면밀히 이 사건을 들여다보겠습니다. 우선 기초사실에 의하면 피보험자 망인은 상해사망보험을 가입하였고 자택 도시가스 배관에 전기줄로 목을 매어 사망하였습니다. 재판부의 판단, 관련 법리 상법 732조의 2의 입법 취지에 따르면 상해사망보험계약에서 자살을 면책으로 규정하였다면 그 자살은 망인이 극심한 정신질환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자신의 목숨을 절단한 경우는 제외하고 있고, 이러한 우연성과 사망 간의 인과관계는 수익자가 증명할 책임이 있습니다. 이러한 관점에서 사실관계를 들여다보면 망인은 공군에서 부사관으로 근무하던 중 6개월 전부터 직장 상사와 갈등과 업무상 스트레스 등으로 인하여 불면증, 우울증 등을 치료받았고 2개월 전에는 입원 치료가 필요하다는 소견을 받았으나 입원을 거절하였고 사고 19일 전에는 본인 스스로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라고 소견을 받았으며 사고 8일 전에는 중등도의 우울병 에피소드 진단을 받았고 한 달간 입원 치료가 필요할 정도의 우울증 상태라는 소견과 2주 정도의 병가 조치가 필요하다는 소견과 함께 치료계획에 가족에게 안전을 담보한다라고 자살을 염두했습니다. 망인은 휴가를 내 자택에서 요양하던 중 직장 내 지위에 관해 불안해하며 직장 분위기를 동료에게 묻는 내용의 통화를 한 후 전기줄을 꺼내 도시가스 배관에 묶은 다음 김치통 2개를 놓고 그 위에 올라가 목을 매어 사망하였습니다. 망인은 나이가 43세에 불과하고 노모와 처, 어린 두 자녀를 두고 있었으며 사고 직전에 유서나 별다른 신변정리 흔적이 발견되지 않은 사실이 인정됩니다.
이러하다면 망인은 사건 사고 당시 우울증 등의 극심한 정신질환 등으로 판단 능력이 극히 저하된 나머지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충동적 또는 중과실로 자살을 감행하여 사망에 이르게 되었으므로 이는 우발적인 외래의 사고로서 상해사망보험사고에 해당합니다. 그러므로 원고들에게 피고는 상해사망보험금 및 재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할 책임이 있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 긴 시간 시청해주신 점 고맙습니다.